아, 말파이트 있어?
어, 말파 극딜이야, 근데.
괜히 했네.
브랜드만 물겠다. 케일 아니면 브랜드겠다.
일단 준혁이 뒤에 서 있으면 돼.
알아서 하시고.
아, 나 뭐야? 나 치속 안 들었냐? 나 왜 집공이야? 아, 잠깐만. 선템을 뭘 가야 돼?
빨빨빨빨빨빨빨빨빨빨.
일단 마체를 가. 마체를 가.
나 쓰레쉬 모르네.
뭐야, 씨발. 새끼 왜 여기 있어?
어쩔 수 없이 마체. 이거 안 들어와? 쟤 벽 여기 다가가봐. 아이,
잠시만.
나이스인데?
어, 나 죽을 뻔했다. 죽었네.
야, 쟤 헤카림이야?
그래 왔어.
나 오른인 줄 알고 맞딜 떴는데 헤카림이었어.
끝났어.
유칠링, 너 왜 풀피냐?
어허.
씨발, 내일 와라. 이 새끼, 왜. 어, 엉덩이로 그냥.
어허.
내가 힐 줄게.
감사합니다.
그래, 여기 있어. 여기 있으면 오른이 와. 안 오네. 여기 있으면 오른이 와.
아, 쓰레쉬가 그러네.
응.
여기 있으면 오른이 와.
왜 이걸 참아. 내가 부시 먹어서 앞으로 못 와. 럭스. 럭스가 poking의 절반인데.
어,
어, 이게 안 맞네. 여기 있으면 오른이 와.
아, 이걸 못 맞췄네. 잡았어.
여기 있으면 오른이 와.
오늘 절제력이 좋네.
오른이 지금 벽을 엄청 많이 세우고 있어.
그니까.
네.
오케이, 힐 먹었다.
어후!
Double kill, double kill. 맞딜 뜨자. 까비. 맞딜 아쉽게 줬고. 아니, 방송 키는 속도 보소? 죽어가지고 그렇구나.
<laughs>
아, 아,
뭐 먹었어?
뭐야, 대선 끝나서 왔어?
나? 나 고기 먹었는데?
그니까.
아, 나도 줘.
걸려.
왜 고기 먹었냐고.
<laughs> 씨발, 개벌레 같은 년.
어?
여기 있으면 오른이 와.
이런 먹고,
아, 뭐야, 쓰레쉬가 모르는 애였어?
이화 너가 먹을 뻔했네.
쓰레쉬가 모르는 애구나.
오케이, 우리가 이득이야.
오케이. 아, 마우스가 약간 kiting이 안 되거든.
쟤네 들어올 생각을 아예 안 하네. 6렙이다?
예.
아, 6렙 찍자마자
봐봐, 쫄로 가네. 야, 싸우면 안 되는데? 나 5레벨인데?
어, 나도 5레벨.
나 5레벨이라서 평타를 때릴 수가 없어, 그냥.
뒤졌는데
와, 김민수가 이기고 있네. 진짜 씨 개웃기네.
어, 6레벨 됐다.
거기서 김민수입니다.
김은수 이기고 있다고? 지리는데?
역전했던데.
역전했다.
아, 진짜로?
와우, 오케이 했어. 오케이.
오케이, 케일이 큰다.
2kill이나 먹었어, 지금. 마법사의 최후다. 빨리 궁 써줘.
이발려나. 궁 바로 버려.
너도 맞자. 아, 궁이 안 닿았어.
아,
아, 궁이
박스에 죽어버렸네.
안 닿았어, 궁이. 여기 있으면 오른이 온다고. 아, 돌아가잖아.
안 오는데?
너가 있어가지고.
아, 진짜 에스텔 하다가 갈리오니까 짜쳐.
어?
아직도 그런 뜨뜻미지근한 게임을 한단 말이야?
<laughs> 분명 중국 1위에서는 여자였는데.
짜게 식었어.
<laughs> 아직도 그런 뜨뜻미지근한 미신을 믿어?
짜게 식어버렸어, 짜게. 평타를 많이 못 때리긴 할 것 같아.
네, 버텨.
마저 신을 갈까?
난 럭스 보러 가.
아직도 그런 뜨뜻미지근한 거.
8대2 내가 8이야.
응.
오케이. 케일이 크고 있어.
<clears throat>
콩, 씨.
그래, 온다고, 제가.
국민의 선택.
이재명 뽑은 사람은 국민이냐? 라고 할 뻔.
야, 말파 궁 쓴 거 아니야 방금?
야,
여기 있으면 온다고.
여기 있으면 온다고. 아. <laughs>
어, 이게 맞네?
나 RT기네. 근데 나 만화가 없어서 못 막아.
지렸다.
다 돌았어. 나이스. 내 벽 어디 갔어? 아니 오른이 박치기 해가지고 내 궁 벽이 사라졌구나.
아, 이거 케일 진짜 못 막는데?
3대 주사기
아,
아, 오, 4이다. 살았다.
네.
아니, 왜 나한테 난리냐고.
아니 개표 이제 5% 정도밖에 안 됐어.
왜,
9.2. 10%도 못했어.
왜.
10% 못해. 지금 그게 필요해?
아, 나 W 찍어버렸다. 실수로. 나이스.
어!
그럴 것 같더라. 근데 들어와서 나를 안 때리네.
아니 우리 팀 나 들어가면 갈리오 궁 떨어지면 그 사이에 들어오는 사람이
근데 나 10레벨이야. 어쩔 수 없어.
나 혼자 개처박고 있어야 돼.
나 10레벨이야.
다
아, 저게 안 죽어?
봐줘.
때리세요 그냥.
행할걸.
나 10레벨이야. 봐줘.
그럼 결국엔 준영이가 범인이란 거야.
야, 씨발아.
준혁 같은 빨갱이 새끼들이 나라에 넘치니까 이 꼴이 된 거야 그냥.
내 거야! 아니 씨발.
아직도 요즘같이 뜨뜻미지근한 걸 믿어?
<laughs>
아 쓸모없는
준혁이 대가리 8대2. 8이 나야.
고깃값을 낸다.
너 가자.
판 한번 깔아봐.
기술자라 소개하고.
<laughs> 여기 고공열어.
이거 몰고 간다. 알아해라.
Q가 안 맞아.
너는 첫 판부터 장난질이냐?
어...
여기 말파이트.
네.
여기 말파이트.
제가 공격. 평타.
오케이, 나 11레벨이다.
오케이, 11렙.
Yes, I'm coming.
이게 대구부터 투표함을 까가지고 대구를 그 경북부터 까가지고 김문수가 훨씬
어,
아, 그래.
높나 보다.
랜턴 탈래. 어, 말파 나한테 1인분.
말파 궁 강제로 뺐어.
<laughs>
내가 죽여버릴 뻔했어.
예.
말파 물러가니까 억지로 빼던데.
이야.
어, 뭐야?
양고예
<laughs> 저 벌써?
나 버튼 잘못 눌렀어.
제발
근데 어떻게 피해지긴 했어.
씨발, 이거 해줘.
아니, 피했는데 너무 그거였어.
김수 제발 죽어. 주원아 오늘 야구 봤어?
왜 맞았어?
맞다. 뭐 이기고 있던 거 본 거 같은데.
아니 김기현 응원 거 존나 들렸는데.
저거 못 죽이나?
이기영?
김기현
<laughs>
아,
응원 거 이게 되게 잘했어.
평타. 와, 사거리!
오늘 양의지 빠져가지고.
어, 저걸 잡아?
양구의 개시 배급기
김우수.
이게 안 맞았네. 아, 지금 뭔가 평타가 좀 이상하게 나가는 느낌.
김수 죽어라 김수 죽어라 김수 양구의 개시 배급기
어색해. 오케이. 오, 라인 클리어 뭐야?
아, 들어가.
이미 들어와 있는데, 나.
궁 바꿔.
내가 공 박아놨어. 도망 못 가게 해놨어.
나 가고 있어. 가고 있어.
진짜 나 하나 죽고 셋 땄으면 이득이다.
남자.
18급 김우수.
내 김몽수
<laughs> 야, <laughs> 데미지 안 들어갔지.
네, 준영이 보고.
어,
상사되어라 김몽수 김몽수
아유.
김몽수
어? 뭐야?
어?
뭐 맞았어?
역시고?
아,
아, 럭스 속박이구나.
제발 죽어라.
이게
젤리스토라 김몽수 서라 김몽수
<laughs> 이걸 안 들어와?
뒤로 빠져서 기타 친다.
서라 김몽수.
잘 봐라.
여기 서 있으면 온다고.
<coughs>
뭐야?
어,
야야야
너?
그걸 왜 욕심내, 새끼.
여기 서 있으면은 오른이 온다고.
죽어버려라.
힘내야지.
안 오네.
김수 죽어버려라.
여기 서 있으면 오른 온다고.
죽어버려라. 한 번 더.
내가 말파이트 불러 가야겠다.
야야야
여기 오면, 아, 생각이 안 되나?
근데 눈동이 어디 갔어?
네. 공 한번 싸게 빼고.
그럴 것 같더라.
와.
김, 수, 김, 수,
아, 개똥궁지.
어, 어, 어,
도발이다, 새끼야.
도발.
김, 언,
수, 양국 김원수,
<laughs> 새끼야.
너 궁 없잖아. 말파야. 너 아기도 안 갔네.
김문수, 어, 어, 어,
나 여봐, 씨발 움직이게 해줘.
양국 김원수. 롤 같은 개 존망 말고 지금 당장 이털이 시작해.
아, 까비. 평타 한 대가 없다.
중국 1위는 짭이라고.
자, 어우, 좀 더.
아, 뭔가 이상해. 뭐야. 아, 템 먹어야지.
응, 난 궁 있어. 에어건도 써.
심지어 에스텔은 글로벌인데 얘는 미 제한까지 있어.
바로 역겨운 템.
도망가기?
야, 나 16레벨 얼마 안 남았다.
어?
16레벨 얼마 안 남았다고.
또
님한테 한 말이 아닙니다.
역겨운 템 라일라이 올려. 아, 이제 말파궁 맞아야 되는데 어떡하냐?
다 먹고 와야 돼. 어, 뭐야, 동현이다.
봐도 돼.
야,
거리가 멀긴 한데.
야, 널 맞고 있는데?
나 궁 없는데?
<laughs>
왜 개표 방송 안 보고 있어?
너 봐서 뭐야.
재밌던데.
으, 저게 사라져. 원래 저게 그거였어. 개표 방송이었어.
야, 이거 오른궁 왜 맞아?
오늘은
궁이 아니라
한국이 중국이 종속되는 날입니다. 저거죠, 저거.
오른 이가 맞네 이게.
<laughs> 민규 어디 갔어?
어, 하더니 사라졌어.
그러다 보니까 뱀의 이행 지금 역전당했잖아.
역전당함?
예,
그냥 그때 10%도 안 했어. 개표. 개표 방송 지금 봐봤자 한 1시간 걸릴.
재밌겠다. 개표하는 것도.
아,
12시 다 돼야 그거 될 것 같은데. 그때 석열이, 석열이처럼.
원래 항상 그러지 않았냐? 뭐야, 끝났어.
원래 오래 걸려.
세배 최소네.
야,
야, 그리고 2.74% 개표됐네.
아우, 케일 맛있다.
아, 브랜드 딜 잡을.